여자 여자
뭐지? 학원에 아무도 없네요.
今天的这个呢是一个 treatment，然后我们呢大家稍微准备一下，大家준비하고，然后呢，4分钟4분
뭐지?
왔어?
언니가 만든 거야?
아니, 우리 남자친구랑 세 개 만들어. 홍보해주세요. 짜잔. 이 배경이 너무 구리잖아.
어.
이거 베이프랑 레이저 블레이드 콜라보 한 거고.
아, 화장하고 올 거야. 아, 여기 살짝 푸근함이 컨셉이야. 푸근해 보여, 나? 아, 아니, 나 말하는 거였어. 예민. <laughs> 무서워해.
정다운 빌딩. 우리처럼 정다운 빌딩. 나 아까 오전 오후에 기업 발표 나가지고 하긴 했는데 떨어졌어.
무슨 발표?
그래서 너무너무 우울해가지고 언니 보러 온 거야.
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
협찬은 아니고 체험단.
아 뭐야, 왜 협찬이라고 뻥 쳤어?
얘가 협찬이랑.
이 먼지 들어간 거. 그렇게 했는데 먼지가 들어갔다. 이 말이야.
아 근데 요즘 좀 밀렸어.
야, 부산 올림 부캐 홍보해줘.
실화야?
됐어.
그냥 뭐 소상공인 도와준 셈 치지 뭐.
야, 난 이것도 야무지게 받았다고.
아, 좋겠다, 좋겠어.
기다려봐.
아, 사장님 근데 왜 이렇게 잘 나왔어?
지금이랑 똑같지 않니?
얼마 줬어?
5만 원. 야, 제대로 좀 봐줘봐.
되게 싸게 했네.
노량진에서 했어. 알려줄게 어딘지.
근데 이거 자격증을 꼭 받아야 돼?
아니, 나는 너무 자랑스러워서 받았지. 돈 내고 신청한 거야.
아,
짠, 제 자격증이랍니다. 아이고, 자격번호는 지워 가렸어야 되는데.
스타디움 자켓 보여줘.
아 잠깐만. 좀 기다려.
그리고 레이저 제모를 받으면 오징어 탄내가 나.
아, 진짜?
응.
레이저 제모 드디어 결제했어요.
전 최고.
어때? 많이 아파?
엄청. 어.
갑자기 본인이 마음에 드는 걸. 아, 형부 등장.
이혼자 꼴인가 봐. 걔가 요리 프로에 나왔는데
지금 발끈하잖아.
귤이야.
형부 짠할까요?